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노래와 이야기라는 최두석 시인의 시를 놓고 시평을 하게 되는 한국문학동인의 발행인 대표 민길성 시인입니다. 노래와 이야기, 최두석. 노래는 심장에, 이야기는 뇌수에 박힌다. 처용이 밤늦게 돌아와 노래로서 아내를 범한 귀신을 꿇어 엎드리게 했다지만 막상 목청을 떼어내고 남는 가사는 베개에 떨어뜨린 머리카락 하나 건드리지 못한다. 하지만 처용의 이야기는 살아남아 새로운 노래와 풍습을 짓고 유전해 가리라. 정간보가 오선지로 바뀌고 이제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노래하고 싶은 시는 말 속에 은밀히 심장의 박동을 골라 넣는다. 그러나 내 격정의 상처는 노래의 시 덧나 다스리는 처방은 이야기일 뿐 이야기로 하필 시를 쓰며 뇌수와 심장이 가장 긴밀히 결합되길 바란다. 여기서 정간보는 조선시대 세종이 창안한 악보입니다. 세종이 창안한 악보이고, 예, 처용이랬는데 처용, 예, 처용은 신라 제49대 현강왕 때 향가 처용가입니다. 처용이래요. 틀렸습니다. 처입니다. 처용. 그리고 오선지는 여기서 오선지는 악보의 오선이죠. 그리고 유전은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것을 말합니다. 시어풀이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시를 공부하기 전에 한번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 시는 철저한 시적 화자의 이중적 구조입니다. 이중적 구조입니다. 중요합니다. 이중적 구조. 그리고 이 시적 화자, 이 시인의 이 이중적 구조가 여기 본문에 딱 나타납니다. 하나는 뇌수, 하나는 심장, 예. 마이너스, 플러스, 딱 두 가지로 나타나죠. 두 가지. 두 가지로 이 본문에 나타납니다. 그럼 또 나누자 보면은 이 뇌수는 가산 명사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뇌수는 뭐냐? 본문에서 이성을 말합니다. 냉철한 이성, 예, 생각, 예, 생각, 뭐 같은 거, 냉철한 이성, 지식, 뭐 이런 나부랭이, 지식 나부랭이 같은 걸 말하죠. 그리고 또 육행에 보면은 이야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야기, 이야기, 예, 이야기. 이 이야기, 육가원칙에 의한 이야기, 기승전결에 의한 이야기, 이 육가원칙, 기승전결에 의한 이야기. 즉 말해서 이 이야기는 뭐냐면 형식적이다 그 말입니다. 형식적. 그냥 인간의 생각과 지식으로 육가원칙에 의해서 기승, 정결, 기승전결에 의해서 잘 따듬어진 그야말로 형식적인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마이너스 뇌수의 부분, 가산명사 뇌수의 부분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성과 이야기. 근데 이 심장, 그래서 이 심장 하면은, 그래서 플러스 눈에 보이지 않는 불가산 명사로도 볼 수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본문에 뭐가 있냐면은 감성, 예, 감성, 예. 시인에게는 이 감성이 중요하죠. 즉 감성, 시흥이라고도 할 수 있고, 감성. 이성과 감성은 아주 상대적입니다. 여러분. 반대입니다. 이성은 사람이 보통 낮에 잘 운영되어지고, 감성은 조용한 밤에 잘 운행되어지죠. 그리고 이제 이 감성에서 또 두 가지로 시인은 이래 말하는데, 하나는 이제 악보를 이제 빗대어 말하고 있습니다. 악보는 노래가 있죠. 노래는 뭐가 있습니까? 리듬을 타죠. 리듬. 리듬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아주 은밀합니다. 그 리듬은 아주 사람의 그런 의식적으로 이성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는 도저히 리듬이 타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감성을 또 말하는데, 이 감성은 뭐로 말하고 있습니까? 시로 말하고 있습니다. 시. 예. 이 감성, 여러분, 감성은 잘 정제된 표현, 시적 표현이죠. 표현. 그리고 엄밀하게 감춰진 또 시적 리듬이 있습니다. 리듬, 리듬, 리듬. 그래서 이 감성에도 이 시인은 악보와 노래, 감성과 시를 잘 빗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말하면 이 시는 뇌수와 심장을 말하는데, 뇌수에는 이성과 이야기, 이성과 이야기. 그리고 이 심장에는 감성이 있는데, 이 감성에는 노래와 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래와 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이 강조하는 건 뭐냐? 이 노래와 이 시인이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이 이야기와 이 노래가, 이 이야기와 노래가 잘 결합될 때, 즉 이성과 감성이 잘 결합될 때, 이성과 감성이 잘 조화를 이룰 때, 그게는 온전한 시가 된다는 시, 온전한 시가 된다는 것이 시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됩니까? 시가 된다. 그래서 이성과 감성이 잘 결합이 돼야 됩니다. 응? 잘 결합이 될 때 시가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에서 시적 화자는 뇌수와 심장, 예, 뇌수와 심장, 즉 이성과 감성이 가장 긴밀히 결합되어질 때, 시적 화자에게 노래는 쉽게 덧나는 격정의 상처이면서 또 악보이고, 이야기는 노래의 빈틈을 메울 수 있는 형식적 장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는 사람들의 생각이나 느낌 그 자체, 즉 즉 심장 격정의 상처를 골라 넣고 다스린 이 시는 이 인간의 잘 들었어요. 인간의 심장과 그리고 격정의 상처를, 격정의 이 인간의 이 심장, 인간의 이 심장과 격정의 상처, 이 이야기들을, 심장과 이야기들을 잘 다스려서 여기에다가 송송, 요 시에다가 송송, 송송 잘 넣는 결과의 산물입니다. 시가. 그래서 시는 이야기와 감성, 감성을 잘 배합하고 조화한 시라는 것입니다. 이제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도, 구행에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이 말은 시적 화자는 그 시의 노래, 즉 감동이 이제 배제되어 버린 지금 세태를 비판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아무도 요즘의 시는 아무런 감성도 없고 심장도 없고 그냥 형식에 치우친 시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지만 심장이 일정한 리듬감을 타고 뛰듯이 여전히 시는 보이지 않는 엄밀한 리듬을 가지고 있으며 시어는 시인의 감성, 노래를 이 시는 담고 있다. 그리고 잘 정체된 형식으로 표현한 것이며 압축, 묘사, 그리고 잘 태고되어진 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는 시의 본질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언어를 통하여 사람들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 시의 본질을 다루는 시입니다. 그래서 노래, 심장의 이야기는 뇌수에 박힌다라는 표현은 노래는 심장에, 이야기는 뇌수에 박힌다. 네, 박힌다. 이 표현은 시적 화자의 고민을 그대로 보여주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는 시의 자신의 감성, 노래를 그대로 담아내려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것은 잊혀지고 사실 지쓴 이야기만 남는다는 지식 나부랭이, 자기 자랑, 자기 학위 자랑, 자기 그냥 소소한 자기 자랑으로만 남는 정말 얇고 시시한 시라는 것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행에 이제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시적 화자는 자신의 격정의 노래를 다스리기 위해 뇌수와 심장이 가장 긴밀히 결합되기를 바라고 또 시란 무엇인가에 대한 작가의 고민을 이 시에서 담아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뇌수와 심장으로 시를 나누고 있습니다. 뇌수에는 이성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심장에는 감성이 있습니다. 감성에는 악보, 노래, 리듬, 감성, 그리고 정체된 표현, 시적 리듬이 있는데 정말 진정한 시라면은 이 이야기와 이성적 이야기와 그리고 감성적인 악보와 노래가 잘 결합되어지, 즉 이성과 감성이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잘 하모니를 이룰 때, 조화되어질 때 진정한 감성의 시가 나온다는 것. 1인칭 화자의 그 심상법에 의하여 정말 멋진 형상화되어진, 압축 묘사가 되어진, 그리고 태고되어진 그런 감성의 시가, 한편의 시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행에 보니까 막상 목청을 떼어내고 남는 가사는, 이 말은 막상 목청을 떼어내고 남는 가사는 감정이 없는 노랫말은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힘이 없음을 표현한 구절입니다. 막상 목청을 떼어내고 남는 가사, 목청이 없는 가사입니다. 그냥 건성으로 부르는 이 가사는 아무런 힘이 없는 노랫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으며, 오행에 베개에 떨어뜨린 머리카락 하나도 건드리지 못한다. 이 표현 어렵습니다만은 정말 이제 아무도 시집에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시의 노래, 즉 감동이 배제되어버린 세태를 비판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뇌수와 심장이 가장 은밀히 결합되기 바랍니다. 예, 뇌수와 심장, 뇌수와 심장 말했지 않습니까? 이성과 감성이 잘 결합되진 이란 결합되기를 바란다. 시적 화자는 객관적 사실인 이야기와 또 이야기와 또 감정을 잘 표현한 노래, 결합된 시를 가장 이상적인 시, 형상화되어진 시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과 5년을 보면은 노래의 감동을 상실한 노랫말의 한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6행과 9행을 자세히 보면은 노래가 사라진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지만 10행과 15행을 또 보자면은 좋은 시의 정의, 노래와 이야기의 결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래와 이야기, 이 최두석 시인의 이 시 속에서 정말 이중 구조를 볼 수가 있는데, 시인은 이 시를 뇌수와 심장으로 나누며, 그리고 이 뇌수는 마이너스 이성과 이야기, 심장은 감성을 나타내며 감성에는 악보, 노래, 감성, 시가 있는데, 진정한 형상화되어진 시는 잘 압축 묘사, 태고되어진 시는, 그리고 형상화된 시는 이성과 감성이 잘 조화된 그런 시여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복습하십시오. 그래서 이 시에 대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다가갈 겁니다. 노래와 이야기, 최두석, 시평 민길성. 노래는 심장에, 이야기는 뇌수에 박힌다. 처형이 밤늦게 돌아와 노래로서 아내를 범한 귀신을 꿇어 엎드리게 했지만 막상 목청을 떼내고 남은 가사는 베개에 떨어뜨린 머리카락 하나 건드리지 못한다. 하지만 처용의 이야기는 살아남아 새로운 노래와 풍속을 짓고 유전해 가리라. 정간보가 오선지로 바뀌고 이제 아무도 시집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노래하고 싶은 시는 말 속에 엄밀히 심장의 박동을 골라내야 된다. 중요하죠? 심장의 박동을 골라내야 된다. 시를 지으려고 하면은 심장의 박동, 내 정열, 내 열정, 내 삶의 전폭을 시 속에 골라 넣어야 됩니다. 그것이 서정 시인의 멋입니다. 그러나 내 격정의 상처는 노래에 시 떠나 시 덧나 다스리는 처방은 이야기일 뿐이다. 이야기일 뿐이다. 이야기로 하필 시를 쓰며 뇌수와 심장이 가장 긴밀히 결합되기를 바란다. 여러분, 이번 2019년 7월 20일 김천의 백수문학관에서 우리 한국문학 동인의 모임이 있습니다. 송연아 시인의 시집, 유수봉 시인의 시집 출간 기념회와 함께 우리 임원들과 우리 회원들이 모여서 앞으로 이제 800명이라는 회원을 코앞에 두고 우리 한국문학동인회가 앞으로 나아갈 바를 진지하게 모임을 갖고 회의를 하고자 합니다. 회비는 없습니다. 그날 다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한국문학동인회 발행인 대표 민길성 시인이었습니다.